네팔의 영역의 아주 많은 부분들이 이번에 중국 지도에서 중국 영토로 표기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네팔은 전혀 인정하지 않고 있죠. 다음은 부탄으로 가보시겠습니다. 부탄 또한 영토 분쟁 지역이 있는데요. 이번에 중국에서 자신들의 영토라고 지도에서 분명하게 표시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 또한 사실은 현재 부탄이 실효 지배 중인 부탄의 영토입니다. 다음은 인도의 두 번째 분쟁 지역입니다. 아루나찰 프라데시주인데요. 중국은 남티베트 또는 짱난으로 부르며 자국 영토로 주장해온 곳인데 현재는 인도가 실효 지배하고 있고 인도 이름으로는 아루나찰 프라데시주입니다. 인도 외교부는 중국이 지도를 발표하자마자 타국 영토를 자국 지도에 포함하는 건 옛날 방식이라며 이런 수법으로 현실을 바꿀 수 없다고 강경 항의하기도 했습니다.